노란봉투법 반대한다! 대통령은 거부권 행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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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 죽이는 불법 파업 조장 노란봉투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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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명서 낭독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명서 낭독에는 우리공화당 차세대 여성위원회 위원장이신 김윤경 차세대 여성위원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성명서. 노동, 교육, 연금 3대 개혁 거부하는 반개혁 세력 척결하자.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민생을 돌보고 국가 경제와 서민 경제를 챙겨야 할 국회가 조직폭력배보다 더한 거대 야당의 폭주와 온갖 꼼수, 그리고 여야 간 끝없는 정치 싸움으로 얼룩지고 있다. 21대 국회는 불법과 비리, 그리고 무능으로 점철된 그야말로 역대 최악의 국회로 기록될 것이다. 구직을 포기한 채 집에서 쉬는 청년이 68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청의 2023년 8월 비경제활동인구 조사 결과를 보면 일자리 미스매치가 얼마나 심각한지, 대한민국 청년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노동개혁과 교육개혁이 얼마나 절실한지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정치권은 그야말로 자기 밥그릇 싸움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 노란봉투법은 한마디로 노조청부법이고 파업조장법이고 기업 파괴법이며 시장경제 마비법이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조직폭력배처럼 힘으로 시장경제와 산업 현장을 완전히 무방비 상황으로 내몰았다. 방송 3법은 어떤가? 친야 좌파 성향의 단체들에게 방송사 사장 결정권을 주는 법안으로 끝까지 거짓 촛불 방송국을 만들겠다는 의도가 아닌가. 윤석열 대통령은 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흔드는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에 대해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해야 한다. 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다. 정치 사회의 통합 기능은 완전히 상실되었고 좌파 사회주의 세력의 선동과 가짜뉴스 남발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국가를 위협하고 있다.
상황이 이처럼 절박함에도 국회와 정치권은 내년 총선이 불과 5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위성정당 난립 사태 방지를 위한 선거제 개편 논의를 착수조차 하지 않고 있다. 국회와 정치권이 대놓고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을 속이고 유권자를 우롱하는 꼼수 위성정당이 명백히 민주주의를 파괴함에도 나서지 않는다면 국회와 정치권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공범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지금이라도 국회와 정치권은 꼼수 위성정당 금지를 위한 법 개정에 즉각 나서야 한다. 5개월 앞으로 다가온 내년 22대 총선은 국회의원의 기득권 내려놓기, 거대 정당의 기득권 청산하기, 부패하고 무능한 정치권을 확 뜯어고치는 정치개혁의 출발이 되어야 한다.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내년 총선 승리를 통해 국민이 원하는 깨끗한 정치개혁과 진정한 책임 정치 구현을 앞당길 것이다. 불법 파업과 기업 활동을 방해하는 노란 봉투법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거짓 촛불 방송, 가짜 방송 남발하는 방송 3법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국민을 속이고 유권자를 우롱하는 꼼수 위성정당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노동, 교육, 연금 3대 개혁 거부하는 반개혁 세력 즉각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부패하고 무능한 국회와 정치권 내년 총선에서 국민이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2023년 11월 14일 우리공화당 조원진 당대표 및 50만 당원 일동, 천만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운동본부 회원 일동.